자, 육 단원의 어, 정다각형입니다. 정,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라는 파트인데요. 오늘은 두 번째 차시고요. 두 번째 차시고 이 차시고 어, 육십, 백십에서 백십일. 아, 마지막 단원이야 벌써. 백십에서 백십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친구 안녕. 참 얼굴이 사각형이네. 그렇게 사각형이면 선생님이 자꾸 낙서를 하고 싶어지잖아. 머리도 말았어. 어휴. 그리고 너는 노란 마스크를 좀 써야겠어. 왜냐면 코로나가 위험하니까. 노란 마스크 예쁜 걸로 선물해줄게. 자, 지혜와 슬기는 선물 상자에 둘레를 재고 있습니다. 둘레를 재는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둘레를 재는 방법, 뭐 이걸 펴서 재려고 생각하나 봐. 이 친구는 여기를 까서 이렇게 샥 샥 하려고 하나 봐. 상자의 가장자리를 끈으로 두르면 물 둘레를 알 수가 있어. 그렇지. 근데 이걸 아 둘레를 잴 수도 있겠다. 얘를 포장하면 둘레가 필요할 수, 둘레의 길이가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뭐 이런 거는 좀 의미가 없는 행동이긴 하지만 너도 마스크를 좀 쓰고 너는 파란색으로 한번 써보고. 오케이. 건강해지는 코로나를 예방합시다. 코로나 십구 예방 하트. 어, 둘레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해서 둘레라고 하는 건 뭐라 그래? 그냥 가장자리 둘러싼 게 둘레잖아. 그냥 가장자리 둘러싼 게 둘레고. 소율이 왔네. 음. 소율이가 왔다. 어, 강의 찍고 있었는데. <laughs> 조심해서 가. 어, 문 닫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둘레가 무엇인지 이야기해보면 가장자리를 둘른 걸 이제 둘레라고 하죠. 가장자리 둘른 걸 둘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굳이 뭐 써달라고 하면 써주는 선생님의 매너 정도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쓰면 좋을까? 물건의 가장자리를 한번 둘러싼 길이입니다.
뭐 끈의 길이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 쉬는 시간에 꼬맹이들이 복도에서 엄청 뛰어댕겨. 아주 그냥 맴매를 해줘야지 그냥. 그 다음에 끈을 사용하여 주변에 있는 둘, 물건의 둘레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과감하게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쓸 거냐면 어, 싫어 유유라고 써드리겠습니다. 여기 둘레 나왔네. 사물이나 도형의 테두리 그 길이를 모두 뜻한다고 나와 있어요. 둘레를 잴 수 있는 방법, 뭐 끈으로 재어서 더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뭐 물건의 모든 변의 길이를 각각 끈으로 재어서 더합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번에 보면 정다각형의 물, 아이고야, 정다각형의 둘레를 기-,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생막대를 사용해서 정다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 준비물 십 번을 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준비물 십 번을 쓰라고 하는데 선생님도 약간 뭔가 해주는 뭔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준비, 준, 준비. 지금 잡소리가 나고 있죠. 선생님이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교과서를 자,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카메라, 비디오. 자, 한번 교과서를 여러분들도 지금 켜서, 카메라를 켜서 이제 보고 있는데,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 맞춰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준비물 십을 이용하라고 했어요. 준비물 십이 뭐야? 준비물 십이 붙임딱지. 넌 저리 가고. 이런 걸 했었네. 귀찮은 걸 했었어요. 퍼즐, 뭐 준비물, 준비물 육. 내가 이런 걸 하나도 안 했던 거야? 미안합니다. 준비물, 야, 뭐 이렇게 많아? 내가 아무것도 안 해. 준비물 십에, 아, 얘가, 얘가 거시, 얘가 그건가 봐, 얘가. <clears throat> 얘는 요 아래, 요 아래가, 어, 생막대인가 봐요. 생막대. 얘는 스티커야? 일단 뭐 한번 찢어보죠. 거침없이 날카로운 손길로. 뭐 이렇게 다 찢어지고 난리야.
아, 기침이 나. 한번, 음, 오케이. 선생님이 생막대를 여기 이거를 그럼 잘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뜯어서 잘라야 되는 거잖아. 뜯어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지만 최선을 다해서 뜯어볼게요. 완료. 뜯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이제 수학책을 선생님이 생전, 생전 열어보지 않는데, 뭐 생전 열어보지 않지만 이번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학책을 열어보면 여기에 이런 게 나오죠. 여기 여기. 그래서 생막대를 이용해서 정다각형을 만들어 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 뭐야? 이 풀로 붙여야 돼? 나 풀이 있나? 나 언제 풀을 본 것 같은데 뒤에 있다. 잠깐만요. 선생님이 풀이 있군요. 풀로 얘를 붙여보는 건가 봐. 귀찮은 짓이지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로 붙이고 또, 또, 아, 그냥 다 이렇게 다 색칠해서, 다 색칠해서 그냥 다 색칠을 한다. 다 풀칠을 해서 한 번에 붙여보도록 하죠. 쓱싹 쓱싹 한 번에 붙일게요. 귀찮아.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사방에 풀칠을 일단 해주고요. 풀칠을 해주고 여기다가 하나씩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꼼꼼하게 좀 붙이세요. 귀찮아요. 하기 싫어요. 가뜩이나 좀 더워 죽겠는데 기침이 나는 것이야. 코로나는 아니니까 안심하세요. 하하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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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 오케이. 자, 붙였습니다. 짜잔. 붙였어요. 풀도 닫고. 자, 비디오는 껐어요. 비디오는 끄고 다시 교과서로, 교과서 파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파일에다는 그냥 그림으로 색칠을 해드릴게요. 그림으로 색칠을, 초록색 뭐 비슷한 거였는데, 그죠? 약간 초록색 느낌 아니었어요? 초록색 느낌? 뭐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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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완전 완전 별론데?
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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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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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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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그려보고서 옆으로 넘어왔는데 한 변의 길이는 다 삼이었어요. 그죠? 한 변의 길이는 다 삼이었습니다. 변의 수는 삼각형은 세 개고 당연히 둘레는 구겠죠. 삼, 삼은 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도 삼이고 여기도 삼이면 당연히 구 센티미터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변의 길이는 다 똑같아요. 변의 수만 달라지죠. 그럼 이제 곱해서 구할 수 있는데 여기 십이, 여기 십오가 되겠죠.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정다각형을 구하는 방법은 한 변의 길이에다가 변의 수만큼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변의 수만큼 곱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도 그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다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변의 수만큼 곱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는 뭐라고 쓰면 될까? 여기다가는 한 변의 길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변의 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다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물음에 답해 보라고 했어요. 한 변의 길이가 오, 아이고야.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구각형. 나 이런 거 보지도 못했네. 그럼 당연히 오 센티미터짜리가 몇 개예요? 아홉 개입니다. 그럼 오, 구, 사십오니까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하면 되겠죠. 두 정다각형의 둘레가 이십사인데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일까? 그럼 뭐냐면 자, 네모 곱하기 얘는 삼각형이니까 삼은 이십사라고 하는 것이고 얘는 네모 곱하기 얘는 몇 각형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잖아요. 여섯 개가 이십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선생님 이거 네모칸 구하기 정말 힘든데요. 그러면 우리 쉽게 이렇게 봅시다. 이, 삼은 육인 거 알고 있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네모칸을 구하는 거예요. 네모칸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육에서 삼을 나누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십사에서 삼을 나누면 돼요. 이십사에서 삼을 나누면 팔이 되겠죠. 팔, 삼, 이십사니까. 그리고 여기도 이십사에서 육을 나누면 육, 사, 이십사니까 사가 되겠죠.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가 끝이네요. 뭐 이렇게 짧아? 어? 기분 나쁘게. 오늘 강의가 엄청 짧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수학 익힘책은 칠십 쪽, 칠십일 쪽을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짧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